안녕하세요. 부산에 살다입니다. 연제구와 부산 진구 경계선에 딱 위치한 연산롯데캐슬골드포레 현장에 왔습니다. 올해 칠월부터 입주 예정이라 한참 막바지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입구에서 봤을 때 오르막으로 된 땅 모양이라 단차가 있는 줄 알았는데 평지입니다. 입구 쪽 높이를 높여서 평지를 만들었다고 하니 이건 실거주 입장에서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골드포레는 사실 정확한 노야동을 찾기가 좀 애매한 것 같았습니다. 앞쪽으로 양정 이 구역 케이씨씨가 예정되어 있기도 하고 일조로 봤을 때 단점이 되는 뒷동들은 이마트, 다이소, 그리고 교통편 등을 봤을 때 생활권이 가까운 장점이 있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개인적인 생각에 좋은 동을 찾는다면 백일 동 오 라인, 백구 동 일, 이 라인, 백십 동 일, 이, 삼, 사 라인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뭐 개인적인 생각이니 참고만 하시고요. 현재 시세는 후불이자 포함해서 거의 육억 오천에 가깝다고 하고 지금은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 거래는 약간 주춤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작년에 입주한 연산 더샵을 시작으로 골드포레, 양정 일 구역, 그리고 이 구역, 삼 구역까지 대단지 주거타운 형성이 예정되어 있으며 양정 이 구역 케이씨씨의 경우 올해 오월경 일반 분양 예정이라고 하니 해당 지역에 계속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다만 개인적인 쓸데없는 걱정이 하나 있긴 한데 대규모 주거지가 들어오는 만큼 교통도 조금 더 복잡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망미동 쪽에서 신리삼거리를 지나 양정, 서면 쪽으로 오가는 길은 상습 정체 지역인데 해당 세대들이 다 들어오면 어떻게 될지 다소 걱정이 되긴 합니다. 뭐 근데 그런 걱정은 일개 개인이 해서 될 문제는 아니니까 잠시 접어두고 현장 인근 부동산에 들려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옆으로도 찍어야 된다.
양정 이 구역도 그죠?
어, 같이 다 부숴놓은 걸 찍어야지.
그게 유통이 된다 보면 돼요. 칠, 팔천 세대.
아, 그렇다 하더라고요. 비고.
더샵부터 해가 저 옆에는 또 한 코스 더 가면 힐스도 있잖아요.
아, 여기 뭐 완전 저기 진짜 매너드급 주택 거주 단지가 되네.
네, 옛날 동네가 이제 바뀌는 거지. 이제 합시다.
음, 어, 예, 예.
네, 저도, 네.
아유, 바쁘시니까. 어, 부동산하고 소장님 소개 한번 간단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부동산은 저 롯데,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 정문 앞에 있는 롯데 가람 부동산이고요. 정문 바로 앞에 있어서 현장 부동산에서 매물 많고 손님 많습니다.
연산 롯데 저기 캐슬 골드포레 입지는 좀 어떤 편인가요?
연산 이 구역이었던 연산 더샵 포스코, 연산 육 구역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 그 다음에 옆에 이게 연산동하고 양정하고 딱 경계인 지대, 지대다 보니까 바로 옆에 양정 이 구역 KCC 천삼백 세대, 또 옆에 양정 일 구역 이천삼백 세대, 그 밑에 또 양정, 양정역하고 제일 근접한 양정 삼 구역 구백 세대에서 총 여기 동네가 한 칠, 팔천 세대 유, 뉴타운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옛날에는 빌라, 뭐 오래된 주택들 그런 옛날 동네가 새롭게 싹 바뀌니까 학군도 더 좋아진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교통은 한 십 분 정도 다 걸어야 되지만, 어, 삼 호선 물만골역, 일 호선 시청역 등 더블 역세권이라고도 볼 수는 있어요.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거리 도보로 조금은 걸어는 가야 됩니다. 어, 편의시설은 앞으로 더 들어온다고 봐야 되겠죠.
어,
이 뉴타운에 칠, 팔천 세대니까 앞으로 더 된다고 봐서 아직은 네, 금액이 조금은 저평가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가 많아요.
흔히 이야기하는 알알이라고 하는데 로얄 동, 로얄 호수라고 하는데 그 동은 몇 동하고 몇 라인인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음, 여기서 보면 주로 우리가 로얄동이라 하는 거는 조합원들이 먼저 동호수를 뽑잖아요. 재개발 아파트 단지는 제일 많이 가져간 게 조합원들이 백삼 동, 백삼 동, 그다음 백일 동 이렇게 제일 많이 가져갔는데, 제일 큰 이유는 이제 일단 백삼 동 앞에 케이씨씨가 들어오긴 하지만 거리가, 거리가 있어서 개방감이 좋고, 그래서 아마 백삼 동, 백일 동은 또 이게, 어, 생활시설, 그러니까 상가동하고 근접하고, 어, 여기는 또 남남 동향이에요. 황령산 조망을 쫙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동을 많이 가져가시지 않았을까 싶네요. 백삼 동, 백일 동.
어, 최초 분양가하고 그리고 현재 거래되는 피가 포함해서 금액은 대략 평형별로 대략 얼마 정도인가요?
최초 분양가는 팔사 기준으로 얘기하면 평균 사억 한 오천이었고, 그 당시 십칠, 십칠 년도 그 연말쯤에 분양했을 때는 비싸다고 했어요. 그때는 막 진짜 암울한 시기였고 조정으로 막 묶여가지고 그 분양가 높고 해서 처음에는 피가 한 이천부터 시작해서 한 거진 해수동 풀리기 전까지 사천? 이 정도로 있다가 해수동 풀리면서 폭등을 해서 지금은 한 일억 한 칠천, 팔천까지는 거래가 됐고요. 거기다가 여기는 후불 이자가, 중도금 후불 이자가 있기 때문에 한 이천만 원 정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입주하실 때. 그렇게 치면은 뭐 육억 한 육천 정도, 팔사가 한 십오천 기준으로 그 정도 지금 형성돼가 있어요.
입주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지금 거래는 좀 잘 되고 있는 편인가요?
예, 거래가 이제 해수동 풀리고 나서는 정말 물건이 없어서 못 받았는데, 이제는 매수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 피가 일억 칠천이고 팔천 하니까 매수자들도 선뜻 지금 사기가 조금은 심리적인 이게 저, 저항감이 있는 것 같고, 그런 상황에 이 또 코로나까지 터지고 하니까 이 또 경제가 다 이 지금 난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넌 할 거 없이 지금 당장은 경제적으로 집값이 큰 그건 없지만 한 이, 삼 개월 후에는 적어도 분명히 어떤 집값에도 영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떨어진다고 보시고 매수도를 좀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매도들도 그렇다고 매도들이 막 쉽게 또 가격을 내리진 않아요. 이 사람들도 이제 생각하고 있겠죠. 음, 향후. 그 지금은 소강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매 소강 상태. 거래는 지금 잘 안 되고 있고 소강 상태고 전세 문의는 있습니다.
어, 입주 시 예상되는 팔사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전세가, 매매가, 그리고
네. 전세가는 지금 한 삼억 삼천에서 삼억 한 칠천까지 나오고 있고요. 매매가는 지금 형성된 가격이 입주 때 가격인 것 같은데, 왜냐면 오를 것 같지는 않으니까 더 이상은 한 육억 한 뭐 한 이천에서 육억 한 육천까지 층수별로 고-, 저층에서 고층까지 해서 육억 한 이천에서 육억 육천 정도까지 매매가가 형성될 것 같습니다.
혹시 스무 평대 전세는 얼마 정도 예상하면 될까요?
스무 평 전세는 이억 한 칠천, 스무 평 전세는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조합원들이 어, 그 입주를 많이 하시고, 원래가 세대가 한 백팔십 세대밖에 없어요. 천이백 세대 중에 입주를 많이 하시고, 그래서 전세가 나올 물량이 많지는 않아요.
어, 우측편에 연산 더샵, 그리고 좌측편에 양정 이 구역, 이렇게 좀 구역들이 많이 있는데 앞으로의 지역, 어, 전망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음, 더샵도 이제, 이제 만 일 년 된 신축 아파트고, 연산 롯데캐슬 골드포레도 올해 이제 칠월 말부터 입주고, 양정 이 구역은 조금 있다가 오월달에 일반 분양을 한답니다. 그럼 얘도 이 년 반 정도 뒤면 다 입주하고 할 건데, 양정 이 구역 옆에도 양정 일 구역이 있어요. 바로 옆에 이천삼백 세대 지에스 사이가 들어오고, 하여튼 향후 요 단지는 더샵부터 해서 한 칠, 팔천 세대가 이 새로 들어오는데 새로운 작은 뉴타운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향후 같이 이렇게 뉴타운 형성되면 학원이라든지 상가라든지 이런 주위 학생활 시설이 분명히 좋아질 것이고, 그로 인해서 지금보다는 훨씬 더, 그리고 또 위치가 나쁘지가 않잖아요. 시청, 뭐 구-, 연제구청, 이마트가 또 바로 앞에 있고, 연산캐슬골드포레. 음, 주위가 계속 좋아지니까 아파트가 새 아파트가 계속 계속 들어오고.
오늘의 추천 매물이 있다면 혹시 그 물건 소개를 좀 해주시고 그리고 추천하신 이유도 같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여기는 돈이 준비금이 한 있으시면 입주권을 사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 조합원 혜택이 많고 여기가 비례율도 높은 편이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지금 조합원 물건이 백일 동에 뭐 한 십 층 정도 되는 물건이 하나 있는데요. 집값 총액 한 육억 한 천사백. 만약에 이게 일반 분양권으로 나왔다면, 그리고 조합원은 무이자잖아요. 육억 천사백이면 그 집값 그게 전부가 다고, 이게 십 층, 이 십 층 정도 되는 이 물건이 일반 분양권이었다면 적어도 한 육억 이천 정도는 합니다. 육억, 아니 이천이 아니라 육억 한 삼천. 거기다가 이자를 또 내야 되잖아요. 후불 이자. 그러면 육억 한 삼천 정도는 할 건데, 육억 한 천, 한 뭐 사백 정도에 요게 백일 동에 요거 팔사 십 층 정도의 물건이 육억 초반대로, 육억 천, 천이니까 초반대 아닙니까? 예, 요거 가질 수 있는 요거 하나 추천해주고 싶네요.
어, 삼십오 에이 타입인가요?
네네, A 타입입니다.
음, 나, 이게 남서, 남서향으로 보고 있는 매물이고, 그러면 지금 초기 자금은 얼마 정도 있어야?
여기는 남서입니다. 예, 예. 초기 자금은 지금 여기는 준비금이 입주권이다 보니까 사억 천오백 정도 있어야 됩니다.
사억 천오백.
예, 취득세 포함해서.
음, 죄송합니다.
예.
이게 지금 전환국을 넘어서 이제, 넘어서 이제 막힘은 조금 이제 다른 데보다 훨씬 더 좋은 뷰가 있다고 봐야겠네요.
예, 너무 넘습니다. 예. 예, 여기 일단은 여기가 한 오 층, 육 층 되니까 얘가 십 층 높이니까 이거는 뛰어넘고, 앞, 지금 현재로는 이, 이 케이티 전화국 자리에 뭐가 들어오고 이러진 않거든요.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게는 뭐 크게 케이씨씨가 이렇게 들어와도 막히는 자리는 아닙니다.
혹시 그러면 양정 이 구역은 지금 만약에
양정 이 구역은 지금 동호수 뽑고 나서 최근 동호수를 뽑았거든요. 조합원들이. 그래서 지금 팔사 기준으로 다 이억 오천 이상 불러요.
프리미엄
예. 그래서 많이 올라서 지금은 아예 그냥 오월쯤에, 오, 올해 오월쯤에 하는 일반 분양 사시는 게 뭐 거의 비쌀 것 같은데요.
타이밍 노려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예, 그 타이밍을 노려보고 초기 하나 일반 분양권 피를 주고 사는 게 안 낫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